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신도들에게 병 낫는다며 배설물 가래를 먹게 한 이 교주가 아, 이 잡혔는데요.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네, 연합뉴스 기사고요. 에, 태국에서 사이비 종교 집단 건물에서 시신 열한 구가 발견이 됐고요. 이 사이비 교주는 신도들에게 병이 낫는다며 배설물 가래를 먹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아, 참 안타까워요. 이 시신 열한 구 중에 다섯 명에 대해서만 사망 진단서가 발급된 그러한 상태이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신도들은, 어, 천국에 가기 위해 기다리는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 교주는 병을 낫게 한다면서 자신의 대소변, 가래 등을 신도들에게 먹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히죠. 예, 자신의 그 대소변과 가래를, 예, 신도들에게 먹게 하고, 예, 그리고, 예, 집을 나간 예, 어머니를 찾아 나선 딸이 그곳에서 어머니의 엽기적인 행동을 목격하고 사이, 어, 사이비 승려들의 비행을 추적 고발하는 에, 한, 어, 인플루언서에 제보하면서 알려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아, 참 이런 일들이 이십일 세기에도 있다라는 것이 참 신기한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상식이라는 게 있어요. 상식. 예, 그래서 우리가 기복신앙이라는 것은, 예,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이, 이, 이 세상의 원리는 다 모든 게 인과응보예요. 인과응보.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뿌린 대로 걷는다라는 말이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유아기 때부터 항상 그 제가 부모 교육을 해야 한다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그 유아기 때 바른 그 부모 교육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에, 올바른 유전자를 자녀에게 물려주고, 그것이 계속 인간은 어쩔 수 없잖아요. 예, 엄마 아빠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게 나기 때문에 유아기 때부터 계속 그러한 바른 교육을 통해서 바른 유전자를, 에, 물려받아서 각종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항상, 에, 후손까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인과응보라는 게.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뿌린 대로 걷고, 어, 모든 것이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아는 사람을 보면은 이 월급을 타면은 삼 일 안에 술을 먹고 이걸 다 탕진을 해버립니다. 그런 사람이 과연 행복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인과응보인, 인과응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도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 모든 삶의, 모든 삶의 지금의 현실, 지금 내가 있는 이 현실이 나의 삶을 결정해 가고 있는, 에, 모든 과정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을 부인하면 안 되는 거예요. 현실을. 그러니까 현실을 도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현실이라는 것 또한 나의 선택이 만들어낸 거고, 나의 그동안의 행동이 다 만들어낸 것이 지금의 현실이다라는 거예요. 그 현실이 그냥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 현실은 다 모든 것이, 나의 모든 것이 축적된 것이 이 현실이다라는 거예요. 나뿐만 아니라 이 사회, 인류가, 인류가 축적해 온 것이 현실인 거예요. 이 환경오염도 마찬가지죠. 인류가 축적해 온 거에 대한 현실이 지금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현실을 또 다시 우리가 바꾸기 위해서는 또 다시 우리가 바른 현실을 만들어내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현실을 도피하게 되면은 순간적으로는 뭐, 어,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겠지만 그 현실이라는 것은 끝까지 나를 잡고 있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천국을 가기 위해서 기다린다. 결국에는 진인사 대, 대천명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계속 내가 누구인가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또 나답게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웃을, 내 이웃에게 피해주지 않으면서 이웃 사랑, 사랑 실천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최고의 종교인 거예요. 그 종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현실에 대한 삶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냥 인문학자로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기복신앙에 빠져가지고 저런, 예를 들어서 어, 저런 교주의 뭐 대소변이나 가래를 먹으면 병이 난다. 이거 그냥 하나의 자기의 믿음이죠. 믿음. 예, 자기의 믿음이지 과학은 아니죠. 예? 그래서 그 믿음이 전부인 것 양, 그 믿음을 믿지 않으면 믿음이 없는 것인 양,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 자체가 비이성이다라는 거예요. 비이성. 비이성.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현실을 존중해야 돼요. 현실. 내가 지금 돈이 없는 현실. 왜 돈이 없을까? 이것도 다 나의 모든 행적이 만들어 온 결과다라는 거예요. 이 현실이라는 것은. 그래서 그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는 나의 삶에 전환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게 없으면 현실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그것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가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뭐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인간이라는 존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해를 보고 기도도 하고 달을 보고 기도도 하고, 또 이렇게 교주들이 나타나 가지고 내 대변 소변을 먹고 가래를 먹으면 병이 낫는다, 뭐 이런 데도 의존하고 싶은 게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 예, 현실을 파악하고 내가 건강을 잃었다 그러면 왜 내가 건강을 잃었는가, 원인과 결과를 파악해 가지고 그것이 유전됐다 그러면은 그 과거의 어떤 부모나 어, 할아버지나 할머니나 이런 데서 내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우리가 내 후손을 생각해야 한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뿌리와 그 다음에 앞으로 이어져 갈 그러한 후손에 대해서 생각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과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뭐 부모님이 고혈압이 있었다 그러면 나는 고혈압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관리를 통해서 나중에 내 후손들한테 또 더 좋은 건강을 물려줄 수 있게끔, 예, 또 지금의 모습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굉장히 중요한 이성, 이성과 어, 합리적인 사고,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서 멀어져 가면 갈수록 우리는 기복신앙에 빠지게 되고, 이렇게 신도들에게 음, 대변이나 소변을 어, 먹고 가래를, 내 가래를 먹으면 병이 낫는다, 여기에도 그냥 믿음과 신뢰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믿음에 빠져버리고 신앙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완전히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성을 잃게, 잃어버리게 되고 현실과 동떨어진 에, 그러한 가스라이팅, 에, 그러니까 인지 혼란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듣지 않고, 에, 그리고 이 교주가 얘기하는 것만 듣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의 대변과 소변을 먹고 가래를 먹으면 병이 낫는다라는 것을 믿게 되고 그러한 신앙에 빠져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라는 존재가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반면에 많은 가스라이팅을 당하면은, 가스라이팅이라는 건 인지혼란을 만들어버리는 거죠. 인지혼란. 예? 그러니까 이 교주 같은 경우는 뭐 어, 나의 대변과 소변을 먹으면은 병을 낳고 어, 다른 뭐 의학적인 건 다 거짓이고 이런 계속된 인지혼란 가스라이팅을 받다 보면 사람들이 여기에 빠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상식에 어긋나는 거, 이 상식이라는 건 집단이성이에요. 집단이성. 예, 집단이 가지고 있는 이성이라는 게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은 삶 속에서 얻어낸, 예, 그리, 얻어낸 아주 그 기본적인 에, 진리이자 그러한 상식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런 상식을 벗어났다. 그러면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사고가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